늙어서 친구로 지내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. 일 점. 너만 잘 되면 화나는 사람. 첫 번째 유형은 바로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이에요. 젊을 때는 같이 놀고 먹고 즐기다가도 나이가 들며 인생의 격차가 생기기 마련인데 이때 네가 잘 되니 기분 나쁘다는 식으로 티를 내는 친구는 결국 당신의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. 예시 상황 재현. 어, 너 회사에서 승진했다며. 짜증 내는 표정. 나는 아직도 평사원인데 참. 이 점. 자기 일만 이야기하는 사람. 두 번째는 대화는 나, 중심은 나, 관심도 나인 사람. 젊을 땐 재밌어도 나이 들며 에너지가 부족해질 때 이런 친구는 피로감만 안겨줘요. 삼십 분 통화 중 이십구 분이 자기 이야기라면 유튜버가 혀를 차는 제스처. 삼 점. 변하지 않는 사람. 세 번째는 이십 년 전 생각 그대로인 친구예요. 사람은 성장해야 하지만 너 옛날이 좋았어라며 과거에만 집착하는 사람은 현재의 당신을 존중해주지 않아요. 특히 나이 들며 유연한 사고가 중요해지거든요. 사 점. 소비 습관이 다른 사람. 네 번째는 금전관리 방식이 완전히 다른 친구예요. 젊을 땐 막 써도 됐지만 노후에는 소비 패턴이 갈리면 스트레스가 커져요. 예를 들어 당신은 절약 중인데 친구는 한 푼도 안 남기자는 식이면 눈 돌리는 표정. 오 점. 부정적인 에너지의 사람. 마지막은 인생이 다 힘들다는 말만 하는 친구. 가끔의 하소연은 이해하지만 매번 만날 때마다 불평만 늘어놓는다면 노년에는 오히려 긍정적인 관계가 수명까지 늘린다는 연구도 있어요.